진짜 이게 갤럭시 워치라고? 와, 이건 진짜 이쁘네요. 많은 분들이 갤럭시 워치의 기능만 잘 사용하십니다. 반면에 외관은 그냥 밋밋하게 사용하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아, 역시 순정이 최고지 라고 생각했었는데요. 그런데 워치를 한번 꾸며보니 와, 이거는 진짜 시계를 산 것처럼 고급스럽고 또 질릴 때쯤에 커스텀을 계속 바꿔줄 수 있으니까 사용 만족도가 너무 좋더라고요. 아니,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건데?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진짜 시계처럼 워치를 꾸미는 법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오이스터 스트랩으로 이렇게 꾸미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보시면 진짜 이쁩니다. 자, 그래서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먼저 오이스터 스트랩을 준비해주세요. 이 스트랩 구매처는 고정 댓글에 남겨둘게요. 이 스트랩은 다른 스트랩과 달리 가운데에 유광이 되어 있어서 워치에 장착했을 때 훨씬 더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워치에 스트랩을 장착해주세요. 자, 장착을 해봤는데요. 여기까지만 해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직 진짜 시계 같은 느낌은 안 나죠. 더 진짜 시계처럼 만들고자 하신다면 베젤링을 붙여줘야 하는데요. 이 오이스터 스트랩에 어울리는 bezeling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로 다이버 bezeling이 잘 어울립니다. 다이버 bezeling은 실제 다이버 워치에 사용되는 bezeling의 패턴을 가지고 있는데요. 워치에 장착해보면 자, 이렇게 진짜 시계처럼 되어버립니다. 이렇게 착용했을 때 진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면서 고급스러움까지 가져갈 수 있게 되죠. 네, 봐도 봐도 진짜 이쁩니다. 또 오이스터 스트랩에 잘 어울리는 bezeling은 플루티드 bezeling이 있습니다. 이 bezeling은 롤렉스 데이저스트 같은 시계에 많이 쓰이는 패턴이고요. 장착하게 된다면 명품 시계같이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자, 장착해 보겠습니다. 장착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이건 진짜 갤럭시 워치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진짜 시계 같습니다. 아우, 좋네요. 자, 그래서 첫 번째 꾸미는 법은 오이스터 스트랩에 다이버 베젤링, 플루티드 베젤링 이렇게 세 가지 구매하셔서 지금 알려드린 조합으로 꾸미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질릴 때쯤에 bezeling을 바꿔줘서 착용하면 또 다른 새로운 시계로 변신이 가능하니까 굉장히 만족하실 겁니다. 준비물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게요.
자, 두 번째로 꾸미는 법은, 자, 어떤가요? 정말 고급스럽고 이쁩니다. 지금 보시는 워치는 매쉬버클 스트랩으로 꾸민 건데요. 이 커스텀 정말 이쁩니다. 저는 갤럭시워치 커스텀 카페인 커스텀 사관학교의 운영자인데요. 저희 회원분들이 정말 많이 하시는 커스텀입니다. 자, 그래서 이 매쉬버클 스트랩 준비해 주시고요. 이 스트랩은 사슬처럼 되어 있습니다. 패턴이 정말 고급스러운데요. 명품 시계 브랜드인 오메가나 브라이틀링에서도 이런 패턴의 스트랩을 사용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스트랩 먼저 장착해 주시고요. 장착하셨으면 어울리는 bezeling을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다이아 bezeling과 타키미터 bezeling을 준비해 주세요. 이 두 가지 bezeling이 이 매쉬버클 스트랩에는 정말 잘 어울립니다. 제가 하나부터 10까지 장착해 보면서 잘 어울리는 bezeling으로 선정한 건데요. 다이아 bezeling부터 장착해 보면, 자, 이렇게 장착해 봤습니다. 와, 이거는 진짜 스마트워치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메쉬버클의 사슬 패턴과 다이아 bezeling의 패턴이 마치 한 세트같이 조화를 이루고요. 착용했을 때 주변에서 시계 이쁘다는 피드백도 정말 많이 듣게 되는 조합입니다. 아, 무엇보다 너무 이쁩니다. 저는 좀 묵직한 느낌을 선호하는데요. 가벼운 느낌이 아닌 무게감 있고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가고 싶으시면 꼭 이렇게 꾸며보세요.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또 질리시면 bezeling만 타키미터 bezeling으로 교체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번엔 타키미터 베젤링 장착해봤습니다. 진짜 이쁘죠? 아, 저는 원래 오토매틱 시계를 좋아하는데 요즘은 갤럭시워치에 손이 더 많이 가게 됩니다. 갤럭시워치의 기능과 이 명품 시계의 고급스러움을 한 번에 가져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커스텀하셔서 워치를 착용하시기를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정말로 만족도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매쉬버클 스트랩, 다이아 베젤링, 타키미터 베젤링 이렇게 세 가지 조합으로 꾸미시면 되고요. 구매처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꾸며볼 것은 가죽 스트랩으로 꾸며볼 건데요. 이 갤럭시워치가 좋은 게 가죽 또한 잘 어울립니다. 이 가죽 스트랩은 다른 가죽 스트랩과는 달리 너무 좋은 게 안쪽에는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서 땀을 흘릴 때도 착용이 가능하고 냄새 걱정도 하실 필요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죽 스트랩은 오래 사용하면 냄새나고 특히 손목에 닿는 곳에 오염이 되게 되는데요. 그래서 가죽은 웬만한 거 아니고는 내구성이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스트랩은 안쪽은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고 겉면이 견고한 인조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 하나는 끝내줍니다. 자, 장착해 보겠습니다.
깔끔하고 이쁩니다. 블랙 색상도 착용해보면 딱 깔끔하죠. 착용감도 메탈에 비해서 너무 좋습니다. 또 여기 버클을 보시면 D-buckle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전 가죽 스트랩 착용할 때 구멍에 벨트처럼 구식으로 착용하는 방식이라면 요즘 방식은 이런 D-buckle로 길이 조절을 한 번만 해놓으면 바로 착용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1초 만에 착용이 가능하죠. 자, 그래서 메탈뿐만 아니라 가죽 재질의 스트랩도 하나쯤은 꼭 필요한데요. 왜냐하면 소재에 따라 느낌이 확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가죽 스트랩 구매하실 때는 꼭 이렇게 D-buckle 적용되어 있고 안쪽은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스트랩으로 무조건 구매하세요. 일단 진짜 쾌적하고요. 사용해보니 왜 쓰는지 알겠더라고요. 강력 추천드립니다. 스트랩 구매 링크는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자, 네 번째로 꾸미는 법은 주빌레 스트랩을 활용해서 꾸며봤는데요. 거의 명품 워치 같죠? 이런 주빌레 스트랩은 롤렉스 데이저스트 같은 시계에 많이 쓰이는 패턴입니다. 어떤가요? 진짜 시계 같고 아까 소개해드린 커스텀들보다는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이 들죠? 이 스트랩은 남성분들이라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스트랩입니다. 자, 일단 이렇게 꾸미시려면 두 가지 베젤링 준비해주세요. 플루티드 베젤링, 다이버 베젤링, 이렇게 두 가지가 베스트입니다. 장착해보겠습니다. 플루티드 베젤링 먼저 장착해봤는데요. 속으시면 안됩니다. 명품 시계 아니고요. 갤럭시 워치입니다. 평소에도 너무 캐주얼한 시계는 싫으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진짜 만족하실 겁니다. 또 이 스트랩은 로즈 골드 버전으로 해도 이쁜데요. 자, 이렇게 로즈 골드 색상으로 스트랩과 베젤링을 꾸며주면 이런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게 됩니다. 진짜 갤럭시 워치 꾸미는 게 참 재밌는 게 조금만 변화를 줘도 아예 다른 시계가 되어버립니다. 자, 그리고 또 이렇게 착용하고 다니시다가 또 새로운 느낌을 주고 싶다 하실 때는 이 다이버 베젤링으로 바꿔주시고 워치 페이스도 교체해주시면 아예 또 다른 시계가 되어버립니다. 진짜 이쁘죠? 아까는 조금 클래식한 느낌이었다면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들고 활기찬 느낌을 줍니다. 이렇게 꾸미는 걸 개인적으로는 정말 이뻐서 자주 하게 되는 커스텀입니다. 블랙 사용자분들도 색상을 all black으로 하시면 이렇게 고급스럽게 커스텀이 가능하죠. 블랙은 시크하면서 고급스러운 맛이 또 있네요. 자, 그래서 주빌레 스트랩, 플루티드 베젤링, 다이버 베젤링 세 가지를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가요? 갤럭시워치 하나만 있으면 몇 개의 시계를 가진 효과가 납니다. 오늘 알려드린 꾸미는 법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트랩과 베젤링 다 사야 하느냐? 그건 아닙니다. 마음에 드는 한 가지를 고르셔서 일단 시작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갤럭시워치를 그냥 스마트워치 이상으로 외관까지 멋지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오늘 알려드린 대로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꾸미는 데 필요한 스트랩과 베젤링은 제가 고정 댓글에 정리해서 남겨두었으니까요. 구매 시 참고해 주시고요. 워치페이스 다운받는 방법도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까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에게만 제 얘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사실 갤럭시워치를 커스텀하는 거에 대해서는 처음에는 그렇게 긍정적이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냥 순정이 최고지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초반에 스트랩을 판매하면서도 아이러니하게 그렇게 생각했었는데요. 하지만 저도 커스텀을 하고 다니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시계 이쁘다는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게 되고 계속 착용하면서 보다 보니까 아, 진짜 이 워치의 매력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갤럭시워치 쓰는 사람들에게는 제가 만족했던 꾸미는 방법들을 공유해주고 직접 도와주고 있는데 감사하게도 커스텀을 하고 나서는 대부분의 분들이 정말 기뻐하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적극적으로 시작한 것도 이런 걸로 기쁨을 줄 수 있으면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더 많이 알려드리자 라고 생각하게 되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저희 채널은 커스텀하는 법도 워치 사용법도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더 멋지게 워치 착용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싶고 갤럭시워치 산 돈을 뽕 뽑을 수 있게 활용 팁도 많이 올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꿀팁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